안녕하세요. 진리수학 연산 레벨 3 2강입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수의 개념 부분을 다시 복습하면서 그 수의 개념 중에 실수 중에 유리수 부분 중에서도 정수가 아닌 유리수 부분을 좀 더 자세히 배웠어요. 그러면 우리가 레벨 2에서 수를 배운 다음에 뭘 배웠어요? 식을 배웠어요. 그러면 레벨 3에서도 지난 시간에 수를 배웠으면 이번에는 식을 배우게 되겠죠. 자, 식도 여러분들 제가 시험을 봤었어요. 항이 뭐냐, 단항식이 뭐냐, 계수가 뭐냐, 지수가 뭐냐, 이런 것들 배웠었잖아요. 자, 이런 것들 다 기억하시나요? 자, 항이 뭡니까? 여러분, 오늘도 제가 말할 때 한번 옆에다가 써보세요. 항이 뭐냐고. 그쵸? 제가 말해주면 항상 아, 맞아요, 알아요 라고 하지만 여러분들이 막상 항이 뭡니까? 라고 하면 정확한 단어와 정확한 문장으로 얘기할 수 없다면 그건 명확하게 안다는 느낌이 아닌 겁니다. 명확하게 알고 가셔야 돼요. 항이 뭡니까? 문자와 수의 곱으로 이루어진 것이 항입니다. 문자나 숫자, 문자나라고 했네요. 문자나 숫자의 수의 곱으로 이루어진 것, 그걸 항이라고 합니다. 곱으로 이루어져야 항입니다. 단항식은요, 항이 요 위에 문자나 숫자의 곱으로 이루어진 이것이, 이 항이 하나인 식입니다. 식이요. 여러분, 식도 제가 여러 가지가 있다고 그랬어요. 단순식이 있고요. 방정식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죠? 단순식은 이 단항식이나 다항식, 즉 등호가 없는 애를 단순식이라고 불렀잖아요. 그죠? 방정식은 등식 안에 있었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 이걸 정확하게 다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단항식은요, 항이 하나인 식, 다항식은 뭐였습니까? 자, 써보세요, 얼른. 뭡니까? 항이 하나 또는 여러 개인 식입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항이 하나인 단항식도 다항식이고요. 항이 여러 개인 애도 다항식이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특히 단항식의 계산을 배웁니다. 자, 계수는 뭐였어요? 하나의 항에서 문자 앞에 곱해진 수를 계수라고 불렀어요. 그렇죠? 지수는 뭐예요? 지수 혹은 차수라고 했죠. 문자가 곱해진 횟수를 얘기하죠. 요 지수는요, 이 차수에서, 지수는 여러분 a의 n승 이렇게 하면 지수가 뭐냐면요, 요 곱해진 횟수, 그렇죠? 차수, 요게 3차다 라고 하면 차수라고 부르고요. 요거 명칭을 지수라고 부르고 여기를 밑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기억납니까? 그래서 몇 차식이다 그러면 요 지수의 차수를 얘기하는데 그 중에서도 이 다항식에서는 여러 개의 문자 항이 있을 거 아니에요? n 더하기 뭐 7에 3, 뭐 요게 뭐 n으로 하면 어려우니까 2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 요 다항식에서는 곱해진 횟수가 요거는 숫자니까 뭐 빼기 x의 7승 이렇게 되면은 요게 차수가 요건 2차, 요건 7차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요 항에서 가장 큰 얘를 최고차 항이라고 부르고요. 최고차 항의 이 지수가 전체 이 다항식의 차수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거를 명확하게 아신 다음에 거듭제곱의 부분을 들어가야 돼요. 자, 거듭제곱의 곱셈. 거듭제곱은 뭡니까? 요 문자 밑이 있고 지수가 있어서 이렇게 문자가 여러 번 곱해진 애를 거듭제곱이라고 하잖아요. 숫자가 여러 번 곱해졌든 문자 여러 번 곱해지든. 근데 이 거듭제곱끼리의 곱셈을 하는 겁니다. A의 m승과 A의 n승을 곱해요. 그러면 무슨 얘기입니까? A의 3승과 A의 2승을 곱하면 A를 3번 곱한 것과 A를 2번 곱한 거를 또 곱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A를 5번 곱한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 얘기는 지수끼리 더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거듭 제곱끼리의 거듭 제곱, 즉 여기 a의 m승에서 그거의 n승 이렇게 하면 곱하게 됩니다. 왜냐? A의 4승의 거듭 제곱 두 번 혹은 세 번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a의 4승 곱하기 a의 4승 곱하기 a의 4승이잖아요. 이 얘기는 a의 4승을 세 번 했다. 그러면 4 곱하기 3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뭐 요거는 여러분 많이 했었으니까 그 밑이 마이너스 1이면요. m승이면은 m이 짝수면 1, 짝수만 곱하니까 마이너스 1을 m이 홀수면 마이너스 1, 요거는 많이 하셨죠. 그 다음에 거듭 제곱끼리의 나눗셈, a의 m승 나누기 a의 n승, 요 거듭 제곱끼리의 나눗셈은요. a가 0이 아니어야 되죠. 그리고 mn은 자연수라면요. 그러면 앞에 거가 지수가 뒤에 거의 지수보다 더 크면, 즉 a의 4승 나누기 a의 제곱 이렇게 되면은 a 4번 곱한 거를 a 2번 곱한 거로 나눠주니까 약분돼서 두 개만 남잖아요. 그래서 빼주면 돼요. 두 개 같으면요. 빼주면 a의 제곱 나누기 a의 제곱은 뭐예요? 4 나누기 4랑 똑같은 거잖아요. 1이죠. 1. 그 다음에 앞에 거가 더 작으면은 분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원래는 a의 m-n인데요. 이 지수가 마이너스 승이 되는 거잖아요. 예를 들면 a의 제곱 나누기 a의 4제곱 그러면은 a의 마이너스 2승이 되잖아요. 마이너스 2라는 거는 2 빼기 4 하면 마이너스 2잖아요. 그 얘기는 a가 두 번 곱해진 거에서 a가 네 번 곱해진 걸 나누면 a가 두 번 곱해진 게 분수가 되죠. 그래서 지수에 마이너스가 있다. 그러면 분수로 바뀐다. 역수로 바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잘 주의해야 될 거는요. 나눴을 때 그 지수를 나누는 거 아니고 빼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같은 수면은 a의 m승 빼기 m승이니까 a의 0승이잖아요. a의 0승은 1이지 0이 아니라는 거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a, b가 같이 곱해져 있는데 m승이다. 요거 전개 가능합니다. A의 m승, b의 m승 곱한 거랑 똑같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반대로 결합도 가능하다는 얘기죠. 예. 그 다음에 분모 분자로 분수로 돼 있어도 마찬가지로 전개 가능합니다. 그렇죠? 여기 요거 주의하셔야 되죠. 마이너스 a의 m승이란 얘기는 마이너스 1 곱하기 a의 m승이에요. 그러면 마이너스 1의 m승에 곱하기 a의 m승이죠. 그럼 요거는 m이 홀수냐 짝수냐에 따라서 달라졌잖아요. 그거 보시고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단항식이 있으면 단항식들은 요거 보세요. 문자와 숫자의 곱이잖아요. 요것도 문자와 숫자의 곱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요게 하나의 항이죠. 하나의 항. 하나의 항끼리 곱하면은요. 숫자는 숫자끼리 곱하고 문자는 문자끼리 곱하는데 같은 문자는 지금처럼 지수 법칙을 이용해서 a의 3승 곱하기, x의 3승 곱하기 x는 x의 4승이 되겠죠. 지수 더해서 y는 y 지수끼리 더해주고요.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고요. 나눗셈도 마찬가지로 분수로 바꿔서 계산한다 그랬는데 지금 요거 한번 해볼까요? 마이너스 4x 3승 y 나누기 2xy 제곱 요걸로 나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똑같습니다. 어떻게? 숫자끼리 나눠줘요. 마이너스 2. 문자끼리도 나눠주죠. x 세제곱이랑 x를 나누면 어떻게 돼요? 지수를 빼줘야 되니까 2가 되죠. 요거는 빼주면은 y는 마이너스 1승이 되잖아요. 그러면 y분의 마이너스 2x제곱 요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계산을 그렇게 해주시면 되시고요. 이렇게 혼합 계산하려면요. 나누는 거는 빼주면 되는데 뭐 헷갈리면 이렇게 역수로 바꿔서 해주셔도 되고요. 원래 나누기는 곱하기 역수로 바꿔주잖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가로가 있으면 가로 풀어줘가지고 이렇게 계산해서 하시면 되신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보시면 숫자는 숫자끼리 8 나누기 4 곱하기 3이니까 요 약분하면 2. 그래서 3 숫자끼리 해주고요. 문자는 문자끼리 x 같은 문자끼리요. x 4승, x제곱승, x제곱승 요 약분되잖아요. 1로 약분되죠. 그럼 x 4승만 남고요. 그 다음에 y 1이 있고 제곱 있으니까 y 하나만 없어지면 y 3개가 남는 거죠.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밑에 있는 계산들을 쭉 해보시면 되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요런 거 계산 어떻게 합니까? 이 지수 분배 가능하다고 했잖아요. y의 3승분의 분배하면 3의 3승, 그 다음에 x의 a승에다 3이니까 지수의 지수는 곱해주라고 했죠. 자, 여러분 이거 지금 숙달돼서 외워지지 않으면요. 앞에 나온 지수 거듭제곱의 곱, 그 다음에 거듭제곱의 거듭제곱, 그 다음에 나눗셈, 요 지수 법칙들을 한번 노트에다가 쭉 다 써보셔야 돼요. 그러면 y의 c승분의 b의 x3이다. 그러면 c는 뭐예요? 3. b는 뭐예요? 3의 3승이니까 27. a는 뭐예요? x 3승하고 같아져야 되니까 a는 1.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계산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개념 미리 보기 쭉 풀어보시고 수업 시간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